냉동 잭후르츠 500g 맛 비교 먹방 영상입니다. 여러 잭후르츠를 먹으며 맛을 평가합니다. 달콤한 유혹, 기대해도 좋습니다. 5위입니다. 달콤한 풍미가 가득한 베트남 잭후르츠를 만나보세요. 씨를 제거하여 더욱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함을 가득 담아 3개, 총 500g 16,000원에 만나보세요. 열대 과일의 특별한 맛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달콤한 열대 과일 잭후르츠, 씨를 제거하여 더욱 간편하게 즐기세요. 500g 2팩을 12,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잭후르츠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달콤함이 가득한 씨없는 잭후르츠, 냉동, 500g 2팩. 간편하게 즐기는 열대 과일의 풍미, 신선하고 맛있는 잭후르츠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부담없는 가격에 잭후르츠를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잭후르츠를 냉동으로 즐기세요. 고마워 재호 잭후르츠 500g 6개 입을 24,800원에 만나보세요. 잭후르츠 특유의 달콤함과 풍성한 식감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잭후르츠 500g을 놀라운 43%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잭후르츠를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